사실 교회에 나갈 문화가 아니었어요.
네.
절대로 아버지가 교회 못 나가게 하니까.
네네.
왜? 쌍놈들만 교회를 나가고
음.
아.
양반들은 교회 나가는 게 아니라고.
음.
그 뭐 다 뭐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딱 박혔니까.
어렸을 때부터.
예.
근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정말 안 다녔습니다.
네네.
네네.
어, 교회 나오면은 공책 준다, 뭐 사탕 준다, 뭐 사탕 따먹게 한다.
음음.
제가 어린 시절에 조숙했는지, 야, 양반 체면에 그 노트 한 권 받으려고 교회 가냐, 쪽팔리지 않느냐.
아. 아.
<laughs> 교회 안 나갔는데
<laughs> 예예.
예예예.
한 번 정말 제 일생에 초등학교 막 입학하기 전에 나가본 적이 있어요.
네.
그건 뭐냐?
언제? 네.
아니, 그 전도하는 사람들이 와서 아이 대산 대부님, 저희 아버님께 대부님이라고 그랬어요. 음. 서울에서 유명한 부흥 강사가 오시는데 교회 한번 오시라고 설교 한번 부흥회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이제 이 어떤 조소의 언어죠.
네. 예. 네.
음. 이 사람아, 그, 그 교회 가면 붕어를 몇 마리 잡는가? 제가 붕어를 잡는 줄 알았어요. 정말.
부흥회가 붕어 잡는.
붕어, 응, 붕어, 붕어, 붕어. 그걸 이제 착각을 하고 바케스를 들고 일곱 살 먹어서 바케스를 들고 교회를 가니까
예. 예. 예.
예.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그 건물이 있는데 콩나물 시루처럼 앉아 있는 거예요.
예.
예예.
어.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거기 부흥 강사가 앞으로 오라고 그러더니
예.
음.
자기 앉은 그 강단의 의자에 저를 앉힌 거예요.
어.
바케스를 들고 간 거예요.
네, 바켓을
바케스.
근데 거기를 앉았어요?
들고.
예?
강사, 부흥 강사가 앉았던 자리를 거기를 앉혀요.
거기에 앉았죠. 앉, 앉아, 예, 저를 앉혔어요.
그 많은 사람 중에
예예.
예, 그럼요.
어.
소강석 어린이를.
그렇죠.
예.
근데 설교는 전혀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야, 그때, 그때부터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그때는 또 마이크도 없었어요. 혼자 막 그냥 그 앞에 나가서 막, 막 흔들고.
네네.
근데 딱 기억나는 게 있는데 뭐 천당에 계시는 아버지.
네.
그래서 아, 저 양반들은 저 아버지 죽어서 음. 우리 이제 제사 문화 속에서 하니까 저 아버지 죽어서 천당에 있는 아버지한테 저렇게 뭐 박수 치나 보구나.
네네.
음.
음.
우리는 제사를 지내는데 저 인간들은 박수 치면서 제사 지내네. 이게 이제
음.
음.
문화적 한계죠.
아.
오는데 막 그렇죠.
일곱 살 때. 어.
기도를 시키고 막 통성 기도를 시키더니
네네.
음.
나중에 음. 교회 나올 사람 그냥 몇 사람 안 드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네, 네네.
예.
근데 제가 그때 좀 사회성이 발달했는지 제가 거기 손을 들은 거예요.
예.
강사 미안할까 봐.
아.
아, 미안해서요. 강사 체면을 위해서.
어.
예, 예.
예.
아, 그랬더니 저에게 딱 와서 안수를 해주는데
네네.
네네.
기억은 안 나는데 막 뭐라고 뭐라고 아마 방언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지금도 제 기억에 오 여호와 쌈바 여호와 쌈베 쌈베.
음.
그래서 쌈베가 서울에 저 이 서울에서는 모르지만 시골에서는 쌈베 돌배 조그마한 배 있어요.
아,
아.
무슨 여호와 쌈베가 뭐냐 하고 이제 지금까지도 머릿속에 있는데
예.
아.
제가 이제 생각해 보면 제 자의적 해석이죠.
음. 네.
에스겔서 사십팔 장에 여호와 쌈마, 여호와께서 거기 함께 계시더라.
음.
근데 저는 지금 그분을 찾을 수 있다면
음. 그 누군지 몰라요?
어.
몰라요. 내가 그분 돌아가셨으면 그 아드님이라도 가서
네.
예.
어.
좀 찾을 수만 있다면. 이 시골에서 무슨 기록이 있습니까?
아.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그 이후로 언제 다시 교회를 다시 밟게
그래서 제가 못 갔죠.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를 군산으로
되신 거예요?
군산으로 갔죠.
가셔서부터 예, 그때부터 교회를
예.
거기에 군산으로 갔는데
나가시는 거예요?
예, 예.
정읍 성광교회라고 갔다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간증.
음.
예, 예.
거기에 김기철 목사님이 계세요.
네.
네.
우리 고등학교 선배예요.
네.
근데 그분이 자꾸 전도를 해요. 그분은 예수를 아주 제가 볼 때 신앙생활을 음. 올곧게 하신 분이에요. 음.
음.
아, 기도 제대로 하시고 뭐 옛날 수학 공부할 때도 막 기도하면서 하고 음.
음.
아니 내가 공부하는 거지 무슨 기도를 합니까?
<laughs> 네.
그리고 주일날이면은 후배들 다 집합시킵니다. 주일날 야 교회
예.
예.
가자.
음.
딱. 제가 그러죠. 아, 형 갈게요. 그러는 거 뒤에서 감자 먹어라. <laughs> 절대 교회 안 나갔어요.
<laughs> 어.
그분은 너무 올고 닫으니까.
음. 음, 음.
예.
그리고 교회는 그렇죠.
재미가 없어.
재미없어요.
아, 그 선배 재미가 없어.
그래서 절대 교회 안 나갔죠.
예, 안 나가다가.
네, 네.
그분에게 참 저, 죄송해요. 근데 후배 녀석 한 친구가 형 교회 좀 나가.
예.
음.
야 이런 새끼, 제가 뭐 옛날 그런 친구라는 영화처럼 다 옛날에 막 욕짓거리 했잖아요.
음. 음.
야 인마 교회를 왜 나가냐 이 놈아. 그냥 형 교회 가면
음.
예.
이쁜 여학생들이 줄줄이 있어.
어.
이게 이게 귀가 열리는 거예요. 아, 이 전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이야, 이쁜 여학생. 예, 전도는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우리 뭐 조용기 목사 옛날에 막 삼박자 구원 뭐 교회 나오면 병 낫는다 이래야 된다니까.
예, 예.
아.
아, 아니.
맞춤 복음, 필요의 복음이요.
네네네, 맞춤 복음.
예.
음, 음, 음.
어, 정말 중요하다니까.
그때는 여학생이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관심이 딱 나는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될 텐데.
응.
근데 제 자존심을 건드린 거예요.
음.
형, 걔들이 말이야 우리 학교를 자꾸 이게 비하하고 무시를 하는 거예요.
네.
왜냐면 우리 군산제일고등학교가 시골에서 가난한 애들, 공부 잘하는 애들 장학금 줘서 대부분 공부시켰던 뭐
어. 네네. 음.
음.
그런 학교에?
서울대 많이 보내고 그런
음.
음.
근데 좀
학교였단 말이죠.
네네.
가난했군요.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열등의식이 있죠.
아, 가난에 대한.
근데 아니 나 그렇지 않아도 가난해서 지금 내가 음. 열등의식이 있는데 감히 우리 학교 나를 야, 나 오늘 당장 교회 갈게.
아.
제가 교회를 다 갔죠.
네.
갔더니.
그래서 처음에 교회를 출석을 제대로 제 의지로 이제 출석한 것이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입니다.
네. 음.
근데 가자마자 성가대를 세워요?
아, 이제 가자마자 이제 성경 찾아주고 뭐 예배 드리는데
네네.
네네.
양반체면에 또 딱 불러야죠.
음.
근데 이제 왜 성가대를 하게 되느냐?
예.
음.
어, <clears throat> 이제 예배 마치고 당시는 이제 중고등부 예배가 토요일이었으니까 우리 뭐 문학의 밤 연습하잖아요.
예.
네네.
이 부 순서에 뭐 문학의 밤도 연습하고 장기자랑을 하는데
음.
음.
저에게 노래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그럼 내가 무슨 찬양을 할 수 있겠어요?
음.
아는 게 뭐 유행가밖에 없죠.
네네.
음.
또 물어봤어요, 공개적으로. 목사님 계시길래 목사님 저 유행가 해도 돼요? 그랬더니 해도 된대요.
음.
그때 제가 마이크 잡고 강단에 올라가서 뽑았던 노래가 그 유명한 오독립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아, 채연 씨
최연 씨 노래.
예, 오독립한 제가 한번 제꼈지요.
노래. <laughs> 예.
띄워보내 주렴 완전 뭐 뒤집어진 거죠.
어.
교회에서.
어, 뒤집어.
세상에.
근데
네네.
예.
애들은 막 의아해가지고 저 새끼 뭐 아무것도 모르고 교회 와서 어 유행가를
네.
유행가 부른다.
뭐 부른 새끼냐고.
어.
근데 목사님이 딱 나오셔서
네.
음.
역시 그릇이 크세요.
음.
어.
속은 어쩌면 그렇게 노래를 잘하느냐.
음.
어.
교회를 앞으로 잘 나오면 정말 찬양 잘하겠다.
예, 칭찬해
아.
그 한마디가 저를 완전히 뿅 가게 한 거예요.
주셨구나. 네.
그리고
그래서?
어, 그때부터.
나서 이제 학생들이 성가대 하실래요?
어.
어,
내가 성가대를 어떻게 안 합니까? 양반 체면에
네.
어.
해준 거지요.
아, 해준 것이구나.
음.
그런데 그때 불렀던 노래가 이제
네네.
네, 찬양.
죄짐 맡은 우리 그저 아 그게 그렇게 와닿아요.
아. 어. 어.
죄짐 맡은 우리 구주.
그렇지요. 어찌 좋은 친구인지 이제 엘토로 했는데
엘토.
어, 어.
그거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어머, 엘토를 기억하시네요.
예, 예, 예.
목사님 한번 해보세요.
어.
예.
네.
걱정 근심 무거운지 모든 것을 못 찬 이런 식으로 가죠.
운짐 우리.
음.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어.
네.
예.
그때 교회를 딱 갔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예, 어 그럼요.
첫날 설교 기억나요?
그게 뭔 설교냐면 베드로가 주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는데도 의리 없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다.
네. 배신. 네.
예.
마지막에는 저주하면서 이런 어?
어.
내, 내가 예수를 믿어보러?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첫날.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어.
이게 예, 나 이렇게 안 할 거야.
믿는다면 나 이런 배신 안 해.
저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성령께서 노크를 하신 것이죠.
어.
근데 목사님, 그런데 그런데 지금 목사님 되셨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목사의 소명은 그 부르심 언제 그거를 네.
예, 그 이제 이듬해에 제가 이제
이듬해.
이듬해면 고삼 때.
그렇죠. 고삼 때 여름 수련회를 갔죠.
예.
제가 이제 거의 반 미쳤어요.
네네.
아, 그 교회 다니시고 난 뒤부터.
학교에서는 그럼요, 뭐 기숙사에서 쫓겨나고 공부를 안 하니까
왜, 왜요?
공부 안 하니까.
어 이제 제가 교회 완전히 반 광인이 된 거죠.
그렇지. 음.
아.
뭐 고등학교 삼 학년 애가 뭐 새벽기도 나가지, <laughs>
음.
어.
수요 예배 나가지, 또 금요 또 그 기도회도 나가지요.
철야. 어.
또 주일날 아침에 가면 저녁. 그러니까 뭐, 뭐 기숙사에서 반겨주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좋으셨어요?
근데 내가 그, 왜 그렇게 좋았나?
음.
정말 교회가 좋은 거예요.
어.
음.
교회가.
음.
음.
교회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조촌동에서 있는 저 산골짜기에 있는 학교에서 뛰어서 가려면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갈 거예요.
네. 네.
음.
그때 택시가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음.
제가 마라톤 뛰어서 갔다니까요.
새벽에.
음.
새벽에.
아.
교회 가는 게 즐거워.
그건 미끼가 된 거고.
아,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수련회를 갔는데 제가 이제 마지막 날 이거 참, 에, 뭐 교단적으로 다 뭐 색깔이 있겠지만
그러게. 예. 음.
예.
네네.
저는 그때는 제가 교리를 합니까 뭐 합니까?
네.
제가 이제 성령 연사 체험을 하게 되고 음.
인간의 힘으로는 감히 한가할 수 없는
예.
음.
신적 소명을 느낀 겁니다.
네.
그때 고삼 때.
예, 성경에 보면은 전부 소명자들이 거부하잖아요.
네네.
나는 못합니다. 내가 뭐 입이 우둔하고 능력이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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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문이 뭐 출중하지 못하고
네네.
음.
그러죠. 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달래고 꼬시고 가슴을 뜨겁게 하시고 기적을 일으켜서 음.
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경험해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예.
음.
못합니다. 전, 저는 목사라니 전 집에서 쫓겨납니다. 전 절대 안 됩니다.
음.
하나님 이것만 안. 그래서 제가 그 소명을 받고도 내가 사관학교를 응시한 거죠.
네네. 네. 사관학교.
예,
육군사관.
음.
제가 이래봬도 사관학교를 합격한 사람입니다.
어. 네.
근데 눈에서 떨어졌죠.
음, 시력.
<laughs> 면접에서 시력에서.
시력이 안 좋아서.
시력 안 좋으면 안 되죠.
아.
사관학교.
제가 공군사관학교를 응시했는데 예,
아 공군사관.
공군사관학교에 또.
군산 시내 시력판을 다 외우고 갔습니다. 제가 핸디캡이 한쪽이 좀 예, 떨어져서
음.
예.
안경 벗고 하는데 아이 왜 독일어판으로 나옵니까?
예?
시력 검사가?
예, 그래서 그냥 낙동강 오리알이 돼버렸죠.
예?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뜻이 이제 막 신학교 가는
예.
예, 예.
걸로 제가 간 거죠. 예, 예,
그러셨구나.
어, 그러면 그, 그 뜨거움,
자.
예,
응.
뜨거움을 받고 이제, 아, 나는 주의 종.
가야 되겠구나.
네.
예.
그런데 이제 집에서가 문제잖아요.
이제 집에서 저희 아버님이
어떡해.
네.
그렇게 저를 이뻐하셨어요.
네.
몇 남 몇 녀 중에 몇째셨어요?
에, 이제 오남 아니 제가 삼남 이녀죠.
음, 오남매.
이제 막내죠.
네. 오 남매.
아유, 또 막내세요?
막내고 제가 이제 뭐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까지도 엄마 젖을 만지고 <laughs> 뻘고 막내이기 때문에 옛날에
아. 어.
음, 그러니까요.
그랬잖아요. 그냥
예.
지금 귀여움을 독차지하셨겠네.
엄마 품에 자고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제가 또 이제 아부성이 좀 있어가지고
예.
음.
응.
아버지 뭐 화날 때도 막 이렇게 사바사바하고 그래서 아버지가 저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응.
예, 예.
어.
기대하고.
근데 이제 목사님 되겠다니.
예.
예.
신학교 가겠.
예, 제가 이제 신학교를 간다고 하니까 이제 저희 아버님이 평상시에 보이지 못하는 이상한 광기 어린 눈을 눈빛으로 보이면서
음.
어어.
이제 그냥 막 그냥 작대기로 패대는 거예요.
음.
작대기 아시는지 몽둥이
네네.
예예.
예.
몽둥이.
몽둥이로
예.
지게작대기.
얼, 아, 지게작대기 잘하시네요.
예.
그게 그냥 저를 얼마나 지금도 이 오른쪽 허리를 맞아가지고 허리가 안 좋아요.
그때, 그때 맞은 것 때문에.
얼마나 패댔는지. 예, 너는 너는 그럼 저 너는 애비를 선택할래, 예수를 선택할래?
어.
아버지, 예수와 아버지에는 다른 영역이 있어요.
음.
난 아버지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 종이 된다는데.
음.
근데 이제 다들 그 시골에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보면 가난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수많은 별처럼 수많은 많은 직업들이 있는데 저희
음.
음.
형님은 당시 공무원이셨어요. 야, 목구멍에 풀 치를 게 없어서 너는 어떻게 신학교를 가냐. 이. 그러면서 이제 매형까지 다 오셔서 설득을 하는데 이 한가할 수 없는 소명을 제가 어떻게
음.
예.
음.
하다못해 무당도 그걸 거역할 수 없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는데
네.
예, 예.
그래서 결국 제가 이제 매맞고 쫓겨난 거죠.
쫓겨났어요?
<gasps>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쫓겨난 거죠.
음.
예.
아버지가 음. 어느 날 에, 메주를 달아놓은 데다 저를 묶어놓고
음, 진짜
세상에 아버님이
아버님이, 우리 아버님이 한학을 하셨어요.
대단하셨네.
와.
굉장히 완고하세요.
예. 예.
네.
아, 이 공자로부터 제자 훈련을 제대로 받은 거죠. <laughs> 그런데 또 예수의 제자도 뭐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아니
예, 예, 예.
아.
이제 막 그냥 때려가지고 메주를 달아놓은 데도 막 묶어놓고 패서, 제가 보니까 지금도 그렇게 메주를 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예. 음.
<laughs> 예.
그 목사님 집에서 쫓겨나서 어디로 갔어요?
아유.
제가 이제 광주, 제 마음에 정말 감동이 와 광주로 갔습니다.
쫓겨나서. 음.
광주로.
광주.
이제 군산에서 광주로.
누가 있으셨던 거예요?
예, 이제 나 고향은 남원이니까 남원에서 쫓겨나서 군산에서 몇 달 있다가 광주로 간 거죠.
음. 광주로. 네. 음.
누가 있으셔서 간 가신 거예요?
전혀 전혀 저는 정말
음.
예.
하나님의 인도라고 믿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그냥 광주로 가셔서.
예.
그럼 광주에서
제 마음속에 꿈도 꾸고 제 마음속에 기도하면 광주는 전혀 연고가 없어요.
음.
친척도 없습니다.
음.
난생처음 가본 적도 없어요.
그럼 어디서 먹고 자 자고를 하셨어요?
어, 이제 뭐 집시처럼 그냥 교회 다니면서 지하실에서 먹고, 뭐 많이 굶을 때는 뭐 한 오 일도 그냥 계속 굶고,
음.
예.
굶, 굶, 굶식이자 금식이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에, <clears throat> 뭐 옛날에 핫도그 팔고 그러잖아요.
네.
예.
그런 데 가서 전도하고, 어, 그러면 또 하나 얻어먹고 하기도 하고.
음.
그때 배고라서 아마 키가 안 큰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다 이제
네.
예.
학교를 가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신학교를 광주로 가게 된 거죠.
음.
네네.
광주는 지금 우리 모교는 참 훌륭합니다.
네.
광신대학교라고. <laughs>
네.
광신대학교.
광신대학교.
네네.
근데는 광주신학교라고
음.
음.
인간하지 않는 사 년제 지방신학교 무인가를 제가 다닌 거죠. 예.
네네.
근데 저도 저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예.
음.
저는 그 처음에 그거 들었을 땐 그랬어요. 아니 무인가 학교 나온 걸 저렇게 자랑스럽게 숨김없이 얘기할 수 있는 목사님이 몇이나 될까?
음.
<laughs>
음.
아, 그게 오히려 홀가분하죠.
예.
예. 확실하죠.
그것도 돈이 좀 필요하지 않, 않은가요? 등록금?
당연하죠.
네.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근데 저는 사 년을 빈대로 다녔습니다. 이제 장학금 받고 다녔고.
장학금으로?
아 네.
예.
근데 이제 먹고는 살아야죠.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뭐 저 건물 짓는 데 가서 노가다 칠통도 딱 짊어지고,
예, 예, 예.
음.
아, 배고픈데
집안에서 도움은 전혀 없었어요.
전혀 no no never. 예.
음,
집에서 쫓겨났으니까.
그냥 아예 호적에서 판 것처럼 그렇게 생활하셨어요?
예. 아예 그냥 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님이 이제 면, 면사무소까지 가서 이, 이놈의 자식 우리 아들이라고 해서 호적 팔려고. 근데 호적이 누구 마음대로 파지는 겁니까?
음, 음.
그러니까 쉽지가 않 아.
그러니까 그냥 쫓아내버린 거죠. 자식도 아니라고.
이야, 아.
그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뭐 노가다 짊어지고 뭐 수박 장사, 오이 장사 다 해보고, 제가 눈물 젖은 빵을 많이 먹은 사람입니다.
세상에. 네.
지금 보이면 굉장히 뭐 이렇게 좀 부자처럼 보이지만
예.
아니, 목사님,
네.
눈물진 골짜기가 있죠.
목사님 부자처럼은 안 보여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아니, 어디 가면 뭐 또 목사님 안 오고 또 회장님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목사님, 아니 목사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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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장은 맞죠? 당회장이니까.
네 네.
예, 뭐 그러네 당회장인데
<laughs>
당회장님.
목사님 저희 기숙사에서 라면 끓여 먹다가 천국 가실 뻔한 얘기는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아, 그게 이제 책에 일부 나왔는데,
네네네.
네네.
그때 이제 다 금요일이 되면 가잖아요.
음,
예, 그렇죠.
기숙사에서 인제.
저 하나 남았는데 어느 선배 에, 신학생 전사님이 라면을 하나 선물 주고 간 거예요.
예. 음, 먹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난로에다가 피워놓고 음. 라면을 끓인데 어떻게 살짝 난로를 조금 물을 빨리 끓으라고.
네.
어.
우리 옛날에 연탄 난로 좀 뚜껑 열면 막 불이 막
확, 예, 예,
네네네.
하잖아요.
올라오죠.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좀 기도하다가 잠이 들어버렸나 봐요.
어, 어.
연탄난로요?
예, 연탄가스에 중독돼서 완전히 죽은 거죠, 사실은. 예.
응, 근데.
죽었는데 그 뇌는 뭐 움직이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예.
응.
나는 이대로 죽으면 이제 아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가려지겠는가.
음.
어? 얼마나 영광이 가려지겠는가. 음. 우리 아버지랑 아 이제 천하에 아마 우리 아버지 지옥 갈 것이다. 이제 안 믿을 것이다.
음. 그렇죠.
어.
근데 이제 꿈결이 어렴풋하게 다다미에서 삼 층인데 그 삼 층에서 내가 내려가야 되는데 그 떨어졌던 것 같아요.
아.
떨어졌는데 그대로 있으면 죽은, 죽을 텐데 지나가는 학생이 이상해서 어, 문을 열었대요.
응, 응. 응.
근데 보니까 아, 저 친구가 저 잠버릇이 안 좋아서 땅바닥에 자빠져 자는구나 하고 문을 열고 갔는데 그분이 저를 살려준 거죠.
문을 열어놓은 게
예, 열어놓고 갔어요. 그분이 그렇죠.
연탄가스가 빠져나갔구나.
그래서 제가 산 거지.
어, 아.
그럼 죽었죠. 그분이 필리핀의 선교사로 갔던 임종웅 선교사라고 제 친구죠.
그래요.
그 은혜를 제가 잊을 수 없어서
아.
야.
예.
지금도 후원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생
그러니까 배고픈 서러움 때문에 라면 하나 먹으려다가 완전히 소탐대실에 큰 결과를 낼 뻔했죠.
아, 세상에.
근데 목사님 그렇게 되면 이제 기도실에 들어가서 하나님한테 원망도 생기고.
음. 음.
아 근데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요?
음.
그 이후부터 제가 거의 기숙사에서 자지 않고 이제 전화위복이죠.
음.
채플에 가서 잡니다.
아.
예.
예배실에 가서 잡니다.
예.
그러면서 허구한 날 저녁에 음. 바로 옆에는 도서관이 있거든요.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탁 채플에 와가지고 거기서 고장난 마이크를 들고 제가 거기서 이제 찬양 연습을 하고
예. 음. 찬양.
아, 찬양 연습.
설교 연습을 하고 <laughs>
예.
아.
그때 이제 뭐 조영규 목사님이 흉내를 낸다든지
음.
어.
한경직 목사님이 흉내를 낸다든지
예.
어.
그때 제가 마이크를 잡고 아 그때 유명한 그 신영규 목사님 돌아가셨지만
네네네네네.
네네.
부흥사 다 그분들 뭐 뵌 적은 뭐 그렇지만은
네네.
음.
그분들을 직접 뵈지는 않았지만 아 그 집회에 그분들을 제가 참석하면서 흉을 내고
네. 음. 음.
네.
뭐 설교 연습을 했던 거죠. 그 연장이 이제 무등산의 기도원에 가서 막대기를 잡고 이게 마이크다.
그때. 어. 네.
아 이게 마이크다.
어.
음.
그러면서 뭐 소나무가 우리 교인이고 제가 잡나무들은 이제 뭐 집사고 뭐 생각하면서 음.
<laughs>
제가 그때 설교 연습을 했던 것이 이제 축적이 되어가지고 오늘의 이제 제가 그때 이제 깊고 푸른 꿈들이 있었죠.
아.
예, 예.
그 꿈이 축적되고 그 야성에 축적되고 그래서 오늘의 이제 제가 있다고
음.
예, 예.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아. 아니 근데 네, 가난한 이렇게 신학생으로서 라면 먹다 죽을 뻔도 하고 그랬네.
아, 가난한 신학생. 음.
그렇다면 뭐 먹고 사는 것도 이러니 입고 <laughs> 다니는 것도 변변찮아서.
아 이번 아 정말 이 봄잠바 하나 입고
예.
네.
제가 집에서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잠바밖에 없죠. 주일학교에서 제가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가끔 와요.
네.
예.
그러면 어, 양복이 없어서 설교를 못했거든요.
음.
어.
근데 어느 날 양복을 빌려 입을 수 있었어요.
예. 어.
음.
예. 그 주일이 아니어서 교회를 가는 날이어서 양복을 빌려 입었습니다.
네.
근데 양복을 빌려주신 분의 키가 일 미터 팔십이였어요.
음.
어쩜 좋아.
제가 이제 팔십이가 조금 안 되잖아요.
<laughs> 어쩜 좋아.
제가
예.
조금 안 되죠.
에, 조금 안 되죠.
쪼끔 예. 아이 쭉.
그 바지를 제가 이제 걷어야 되고 이 옷은 이제 반코트가 되는 거죠.
예.
음.
예.
네네네.
그리고 공공칠 가방까지 빌려가지고
예.
네네네.
그날 머리 참 물로 그냥 바르고 참 제가 야, 이 세상에 나만큼 잘생긴 놈이 있으면 나와봐라.
음. 음.
양복을 입었으니.
예.
예 처음으로.
그럼요. 그리고 나만큼 야, 하나님 오늘 설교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자신만만하게 이제 교회를 갔더니
교회 갔어요?
예.
교회 가니까 아마 사람들이 막 배꼽을 잡고 웃고요.
네.
왜, 왜요?
어 그냥 막 저를 보고 막 그래서 야, 내가 양복이 좀 크나 아니면 너무 멋있어서 그러나
예.
어어.
어차피 이제 인생은 착각 속에 사는 거니까.
네네.
근데 보니까 누가 이 주일학교 선생이 뭐라고, 아이 저그 소 선생 오늘 주일도 아닌데 오늘 그 우리 주일학교 야유회를 가는 날인데 무슨 양복을 입고 오냐고.
네.
아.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제 눈이 쫙 눈이 이제 열린 거예요.
야유회. 네.
예.
보니까 목사님에서부터 전사님들까지 전부 야유회복 차림을 입고,
아.
음, 음.
근데 저는 구두 신고요, 공공칠 가방까지 들고 양복을 입고 왔으니 이게 이제 개밥이 도토리인 거예요.
예. 야.
음, 음.
그때 제 자화상이 보인 거예요.
예. 응.
얼마나 쪽팔리든지 교회 후문으로 탁 달려와가지고
예.
예.
버스를 타고 그냥 통곡을 하면서
집으로.
음.
다 던져버리고 예배실에 가서 무릎을 꿇고 제가 하나님, 나는 누굽니까?
예. 음. 음.
저요 밥 굶고 그래도 당당했습니다.
음.
정말 이 신학생의 소명감, 자존감, 정체성.
음음음. 음.
그러니까 제가 걸어다니는데 뭐, 뭐라고 하냐면 저 가난뱅이 놈이 아주 설치고 다닌 놈이라고. 왜?
음.
부름받은 소명에 감격이
예, 예, 예.
음음.
있었으니까 이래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런데 그 양복 때문에 저는 진정한 좌절을 해봤어요.
와.
음.
양복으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어.
분명히 제가 집에서 쫓겨나와서 학교 갈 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거든요.
음.
예.
내가 너를 어떻게 먹이고 입히고 내가 너를 어떻게 쓰는가 보라.
음.
음.
어.
이런 확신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 뭐예요 도대체. 하나님 이렇게 능력이 없어?
음.
그렇죠.
음.
이렇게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 그럼 그렇지 기도하면서 예수님 한번 예수님도 양복 없어 봐요. 오늘같이 한번 쪽팔려 봐요.
음.
음.
어떻게 교회를 나갑니까? 나
음.
음음음.
그 여자가 죽든 내가 죽든 둘 중에 하나 죽어야지. 난 다음 주에 교회 못 나갑니다.
음.
또 성질이 또 걸걸하잖아요.
아.
지금도 이게 흉터가 있는데 얼마나 세면바닥을 쳐가지고 그냥 주먹이 피투성이가 됐지.
울면서, 울면서 기도했구나.
울면서 울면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뭐라고 어, 말씀을 좀 해주실 것 같은데.
아휴.
근데 이제 너무 기도하다가 두어 시간, 세 시간 속을 소리를 지르고 하니까 목도 쉬고
예. 네.
네.
지쳤죠.
네.
제가 지쳐서 아마 졸았는지 비몽사몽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간에
네네.
네네.
음.
우리가 기도도 뭐 한두 시간 이제 두세 시간 계속 해보세요.
응.
네.
지치잖아요.
지치죠. 예.
<clears throat> 근데 제 앞에 진짜 지금도 잊혀질 수 없는 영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음.
예.
저 뒤에서 인기척 소리가 나서 보니까 가시관을 쓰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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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색 옷을 입고 온몸이 피로 낭자한 분이 제 그 영감에도 아, 이분이 예수님이다.
음.
음.
오셔서 제 어깨를 두드리며 사랑하는 종아, 너는 양복보다 귀한 걸 가졌는데 에?
음. 음. 음.
그렇게 양복이 좋으냐?
음.
아, 양복보다 귀한 분이 누굽니까? 너는 나를 가졌지 않느냐?
음.
너는 나를 가졌지 않느냐? 아, 제가 야, 그때 그냥 머리가 팽 돌았지요. 그러면서 야, 너는 앞으로 양복이 몇 벌이 있을지 모르는 때도 온다.
음.
근데 그때도 너는 나를 잃어버리지 않아야 된다.
예.
에? 너는 나만 있으면, 나만 있으면 너는 어디 가도 승리하고 사람 따르고 어디서는 목회할 수 있다.
음.
내가 너의 배경이고 너의 무기고 내가 너의 재산이다.
예.
음.
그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잊지 않는 예수님이 나의 재산이고 예수님이 나의 기업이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있으면 예수님이 나의 보화고 나의 기업이다.
예.
에, 그 확신이 지금도 있죠.
얼마나 좋으셨을까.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